오늘은 이사야 41장 1절의 말씀을 부흥을 위한 엄숙한 변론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설교의 네 번째 요점이자 마지막 요점인 말합시다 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아멘. 설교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주어진 시간에서 몇 분을 넘겨 네 번째이자 마지막 요점을 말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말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잠하고 힘을 새롭게 하여 가까이 나아오십시오. 자, 그 다음에는 말하십시오. 우리와 관련된 문제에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자, 먼저 경배하며 감사하는 정신으로 말합시다. 구주가 계심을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달콤한지요? 이 가련한 세상을 멸망에서 건지고자 하는 계획이 하늘의 궁전에서부터 안건으로 마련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성령이 인간들과 함께 거하시도록 주어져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들에게 돌아오게 하고 반역자들을 진리에 순종하게 하심을 생각하니 얼마나 좋은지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계속해서 강력하게 전진하며 자라고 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들에게 보이신 것도 경이로운 일이지만 그 다음에는 세상에서 믿음 바 되셨다고 언급되었습니다. 그분은 수백만의 사람들에게 믿음 바 되셨으니 비록 교회의 전망이 아무리 어둡게 보여도 그리스도의 나라는 지금도 결코 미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교회를 비웃고 조롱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볼테르가 말했듯이 교회는 지금 여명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저녁의 여명이 아니라 아침의 여명입니다. 더 밝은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교회의 역사는 하나님께 경배와 감사의 마음이 없이는 언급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어리석었고 그 힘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삼손의 경우처럼 그 힘은 회복될 것입니다. 콘스탄티노스 시대에 속고 기망당하여 교회는 그 세례받은 이교도가 교회와 국가 간의 부정한 결탁 관계를 선언하도록 용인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교회의 영광은 사라졌고 교회의 힘은 떠났습니다.
교회가 언제 회개할까요? 명목상의 교회는 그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면서 그들의 손에서 곡식과 포도주를 구합니다. 교회는 이 세상의 왕들과 왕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머리가 되어 주십시오. 당신의 상원 의원들로 하여금 나를 다스리게 해 주십시오. 자, 교회가 이런 행동을 하는 동안은 하나님이 교회에게 복을 주실 수도 없고 또 주시지도 않을 것입니다. 언제 언약궤를 빼앗겼습니까? 육적인 칼에 의해 수호되기 전에는 언약궤는 결코 빼앗긴 적이 없었습니다. 언제 언약궤가 승리했습니까? 언약궤는 홀로 남겨졌을 때 다곤을 쳐서 땅바닥에 엎드리게 하고 스스로의 영광을 지키지 않았던가요? 가시적인 교회가 그리스도께 정숙한 모습으로 돌아올 때 교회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회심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의회들과 왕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우리의 왕국은 영적인 왕국이며 영적인 나라에서 정치적 수완은 낯선 것이다. 우리는 당신들의 기부금을 요청하지 않으며 당신들의 박해에도 아랑곳하지 않는다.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바라는 것은 방해받지 않는 것이지 편파적인 호의가 아니다. 자, 그리스도의 신부는 세상 군주들의 책략들을 가지고 놀기 위해 세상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교회의 일은 더욱 고차원적인 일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만 기대며 다른 누구와도 동맹을 맺지 않습니다. 세속성을 버리십시오. 그러면 더 밝은 날을 볼 것입니다. 지금 교회의 큰 장애는 육체의 팔이며 고위 성직자들이 가진 높고 어마어마한 직책들이고 주교들의 궁전들입니다. 자, 사도들의 후예들이 세속 궁전의 소유자들이 되다니 하늘이 놀랄 일입니다. 교회의 목사들이 성직자다운 모양만 갖추려 하고 복음의 단순성을 결핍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것이 교회를 방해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깨끗이 잘라내면 하나님의 펴신 팔이 곧 이 땅에서 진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자, 하지만 저는 주를 송축하고 높여드릴 것입니다. 비록 가시적 교회의 많은 부분이 슬프게도 열방 중에서 창기의 역할을 해왔지만 그럼에도 주님은 교회를 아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선택된 무리, 곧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그 뒤를 따르는 자들을 지키십니다. 그 기에는 이런 글씨가 쓰여 있습니다. 주는 한 분이시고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다. 자, 그들의 표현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선생은 한 분, 곧 그리스도시니 우리는 모두 형제다. 자, 세상에 대해서 우리는 그 회심을 위해 힘쓰되 결코 그것과 연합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며, 더구나 세상의 왕들과 제후들 앞에 우리의 목을 숙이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사 우리로 그분에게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입을 열어 그분을 찬미하게 하시길 빕니다. 자, 다음으로 겸손한 간청으로 말하도록 합시다. 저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형제들에게 이와 같은 방식으로 주님께 청을 올리라고 간절히 호소합니다. 오 주여, 당신의 진리가 이 나라에서 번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께서는 내 말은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당신의 이름이 매일 훼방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께서는 모든 육체가 당신의 영광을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사람들이 우상을 세웁니다. 심지어 당신의 순교자들이 묻힌 이 땅에도 사람의 손으로 새긴 우상들이 다시 세워지고 있습니다. 주여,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그것들을 무너뜨리소서. 당신의 명예를 위하여 그 일을 행하시라고 우리는 호소합니다. 원수들이 의기양양해 하는 소리를 듣지 않으십니까? 그들은 복음이 낡아 빠졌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우리가 구시대의 유물들이라고 조롱합니다. 현대의 진보가 옛 신앙을 쓸어버렸습니다. 선하신 주여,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는지요? 복음이 낡은 시대의 유물로 치부되고 그것을 대신하여 그들이 새로운 복음을 창설하도록 버려두실 것인지요?
영혼들을 잃어버리고 있으니 오 하나님이시여 자비를 베푸소서. 지옥이 채워지고 있으니 오 하나님이시여 크신 긍휼을 베푸소서. 예수님은 오직 소수의 사람들만이 그분께 와서 그분의 보혈로 씻음 받는 것을 보십니다. 시간은 날아가며 해마다 잃어버린 영혼들의 수가 증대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오 하나님, 언제까지 지체하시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입장을 주께 호소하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의 소리를 들으실 것입니다. 자, 간청의 방식으로 말했다면 다음에는 변론의 방식으로 전환하십시오. 모든 논증의 기술을 활용하여 변론하십시오. 오 여호와여, 당신의 약속이 여기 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시렵니까? 당신께서는 당신의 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당신의 약속을 위하여 그 일을 행하소서. 주여, 당신께서는 지나간 시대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귀로 그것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그들의 시대와 그들의 앞 시대에 당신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당신은 동일하신 주님이시니 다시금 당신 스스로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과거의 모든 일에 근거하여 당신께 호소하오니 지금 이 시대에도 당신을 나타내소서. 자, 주님과 변론하면서 그분의 영광을 강조하십시오. 죄인들을 구원하는 것이 그분의 자비를 나타내는 것이며 그분의 지혜와 능력과 그분의 신적 본성의 모든 속성들을 크게 드러내는 것이라고 그분께 아뢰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아들의 공로에 호소하십시오. 나의 형제들이여, 그분의 피에 호소하고 그분의 상처에 호소하십시오. 겟세마네에서 흘린 피와 같은 땀방울에 호소하십시오. 십자가에 호소하고 죽음과 부활에 호소하십시오. 이러한 강력한 탄원이 승리를 얻을 때까지 은혜의 보좌에서 물러나지 마십시오. 저 언약의 사자를 붙들 수 있는 근거들이 얼마나 많은지 굳이 여러분에게 상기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저는 존 낙스처럼 설교할 수 있기를 바라지만 그것보다 10배나 더 바라는 것은 그처럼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는 아니다를 기도의 응답으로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스코틀랜드를 얻었고 그 땅은 존 낙스의 기도를 통하여 여전히 그리스도의 소유로 남아 있습니다. 존 낙스가 기도하는 곳에서 주교제도가 번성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와 같은 기도가 다시 있기를 바랍니다. 만왕의 왕이시여, 당신의 호를 뻗어 사람들을 구원하시지 않겠습니까? 당신의 칼집에서 칼을 뽑아 원수들을 치지 않으시렵니까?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들은 강력한 논증을 사용하고 설득력 있는 탄원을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노여움을 가라앉히고 은혜의 복을 이끌어냅니다. 만일 우리가 모세처럼 하나님께 간절한 호소와 탄원을 드릴 수 있다면 은혜의 복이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변론할 수 있는 사람들, 그분께 가까이 나아가 말할 수 있는 사람들, 영국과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우리가 잠잠한 후에 또 우리의 힘을 새롭게 한 후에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 후에는 헌신의 방식으로 하나님께 말하도록 합시다. 여기서 저는 누구에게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하라고 제안할 수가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거짓을 고하지 말라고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다만 여러분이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다음과 같이 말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나의 모든 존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 몸과 영혼을 전부 그리고 영원히 드립니다. 저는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구했습니다. 저는 제가 소유하고 얻을 수 있는 모든 능력과 주께서 주시는 모든 기회와 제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으로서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겠다고 주님 앞에서 서약합니다. 자, 저는 예수님이 우리에게서 그것보다 더 적은 부분을 가지셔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예수님은 우리에게서 그보다 훨씬 적은 것을 얻으실 뿐입니다. 아마 주님께서는 여러분 중에 몇몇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하도록 그 마음을 감동하실 것입니다. 주님, 저는 당신의 나라가 널리 퍼져가는 것을 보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저 자신을 포기하겠습니다.
자, 어쩌면 이곳에 있는 선한 여성들 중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저는 어떤 방식으로든 주님을 위해 쓸모있는 일에 착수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로 저는 결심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상의 재물을 소유한 이들이여, 저는 여러분이 이렇게 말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선한 일에 항상 돈이 필요한 것을 압니다. 저는 그것을 가지고 있으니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는 것을 볼 때 제가 금을 저장해 두고 있는 동안에는 그 일이 재정적 수단의 결핍 때문에 지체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 누구에게든 이 말 이상으로 제안하지 않겠습니다. 즉, 주께서 여러분을 감동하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하지만 우리가 주님과 변론하려고 나아올 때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 당신의 나라가 널리 퍼지게 하소서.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제 잘못이 아닙니다. 저는 당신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합니다. 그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는 그보다 1000배는 더 많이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주여, 지금까지 제가 빠뜨린 것이 있다면 이 은혜의 해에 당신을 위해 더 많은 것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형제들이여, 확신을 가지고 잠잠히 말하도록 합시다. 종교적인 오류의 확산과 사람들의 죽음과 자기 직무를 제대로 수행하는 유능한 목자들의 부족에 대해 우리가 한탄할 수는 있어도, 또한 이 시대가 어둡고 우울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어도 결코 하나님이 죽으신 것처럼 말하지는 맙시다. 얼마 전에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가장 진지한 그리스도인들 중에 한 사람이자 매우 경건한 사람과 함께 산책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언젠가 런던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될 것을 염려한다고 제게 말했습니다. 그는 민주주의 교육을 염려하였는데 학교에서 종교에 관한 교육을 받지 못함으로써 사람들이 똑똑한 무신론자들이 되어 하나님과 율법에 대한 모든 경외심을 버릴 것을 염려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암울한 풍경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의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여, 당신이 한 가지 잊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죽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일은 이 땅에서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에게는 대중에게 개방된 성경이 있으며 아직 사람들의 마음에 복음을 전할 사람들이 더러 있으며 런던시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소금이 아직 있어서 하나님께서 런던이 썩고 부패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아무리 원수들이 많아도 여전히 주께서 다스리십니다. 자, 나의 친구들이요. 마귀가 우리의 하나님을 이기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로마가 시온을 이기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는 아주 강교합니다. 마귀는 로마 가톨릭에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마귀에게는 이 문제와 관련하여 더 이상의 지혜가 남아있지 않으며 한 번 타격을 입으면 그는 모든 것을 잃습니다. 지옥의 간교한 꾀는 더 이상 뻗어가지 못하리라. 자, 이것이 그에게 주는 최후 통첩입니다. 그는 로마 교회에 모든 힘을 쏟았지만 그것은 그리스도의 교회 앞에서 마치 바람 앞에 쭉정이처럼 날아가 버릴 것이 확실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만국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게 했고 붉은 짐승을 탔으며 그 이마에 큰 바벨론 땅의 음녀들의 어미라고 기록된 음녀의 도시는 어디로 갔는가? 자, 그것이 어디로 갔는지 묻는 것이 허사가 아닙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사가 그것을 큰 물에 던질 때 마치 연자방아가 빠지듯이 풍덩거리는 소리를 듣지 못하였는가? 이 끔찍한 바벨론이 무너졌으니 더 이상 찾을 수 없을 것이다. 자, 그때 다음에 함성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자, 그때를 고대합시다. 지금도 우리 모두가 마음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를 외칩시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말합시다. 할렐루야, 주께서 다스리시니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친히 자신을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그 말씀으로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번성하기를 간구하십시오. 조용한 예배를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진리의 복음이 낡은 시대의 유물로 치부되는 이 시대에 진리의 승리를 주시고 참된 교회의 번성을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위하여 친히 큰 일을 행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다스리고 계심을 확신하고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스펄전 목사님의 말처럼 진리의 복음이 낡은 시대의 유물로 치부되는 이 시대, 주여 참된 진리의 승리를 주시고 주의 참된 교회의 번성을 주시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친히 이루시며 그 모든 일을 통하여서 친히 자신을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성령을 통하여 택한 백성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복음으로 인도하시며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주의 사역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교회와 각 지체들에게 복을 주시며 보존하여 주셔서 주를 위하여 하는 모든 일에 쓸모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